네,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30일 버스 타. 그 농산물이 없을 때 가장 피해를.
뭔가 도시는 되게 다층적으로 이루어져 있고 규모가 워낙 너무 커서 그거를 세세하게 알 수가 절대 없겠다. 엄두조차 안 나는, 뭐가 안 되더라도 어쩔 수 없고 잘 되더라도 어쩔 수 없고 내가 뭘 개입할 수 없는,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는, 거기서 느끼는 소외감이 좀 있었는데 여기는 마음만 먹으면 하나하나 다 들여다볼 수 있고 뭔가 파악할 수 있고 나도 참여해서 일원이 될 수 있겠다. 프로젝트는 새로운 곳에 와서 그곳에 적응해 나가면서 기록하고 싶은 것들을 기록하고 거기서 영감을 받고 그걸 쌓아서 다음 프로젝트를 위한 그런 재료로 쓰고 싶다. 매일매일 기록을 해보겠다. 그리고 가능하면 가장 익숙한 방식이 음악적인 표현이나 사운드를 만들거나 이런 거니까 어쨌든 매일매일 그렇게 하루를 기억하면서 잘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 서로 다큐 페스티벌에서 만나게 돼가지고 알고 보니까 신디 사운드의 강한 매력을 서로 느끼고 있는 걸 알게 됐습니다.
신스 사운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보면 볼수록 이상하게 정감이 가고
살맛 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사람 사는 곳 같다.
네. 맞아요.
살맛 난다.
네. 그냥 살 곳 그리고 풍경 좋고 편안한 것만 생각을 해왔었는데 이 완주 한 달 살기를 하면서 다른 팀분들을 만나고 다른 사람분들을 만나고 교류하는 거에서 아 이게 귀천을 하는 것이 그러니까 풍경으로서만 정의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와 얘기를 하고 어느 사람과 함께 자주 만나면서 어울리느냐에 따라서 또 지역에 대한 깊이가 좀 달라진다라는 거를 되게 새롭게 깨닫게 되고.
품앗이꾼이라는 프로젝트로 오게 되었고, 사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처음에 시작했었을 때 이게 내가 어떤 식의 무언가를 제공을 하면은 그것이 뭔가 하나가 이렇게 동등하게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교류가 될 것이라고 사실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마음을 나누는 일이구나. 그냥 내가 작업을 하기 위한 잠시 공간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기에 있는 삶을 만나고 같이 살아가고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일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너무나도 멋진 사람들이 많았어서 이 사업은 너무나도 특별하다? 너무 특별하고 진짜 환대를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아, 맞아. 그치.
아, 여기에 오니까 막 떠올리려 한 게 아닌데 뭔가 상상들이 막 피어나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생활하면서 제 안에서 만나지고 막 이렇게 하는 주제나 뭐 하고 싶은 것들이 생겨났다. 근데 짓다라는 말이 앞에 어떤 단어가 와도 되게 의미가 생겨나더라고요. 뭐 이름을 지을 수도 있고 또 뭐 이야기를 짓거나 밥을 짓거나 뭐 연결 짓거나 이런 식으로 많은 문장들이 생성이 되는 게 좀 재밌어서 여기 완주에서 지내면서 제가 저만의 집을 지어가는 그런 과정을 좀 공유하고 싶었어요.
조금 다른 환경에 다른 공간, 다른 지역에서 또 다른 시선으로 이렇게 또 살아보면서 생각해보면 어떻냐 이렇게 이제 좀 권을 하기도 했죠. 굉장히 그 불안함이 거의 없는 거, 불안한 그런 것들이 조금 확실히 이곳에서는 그런 불안감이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제일 큰 것 같긴 해요.
두억마을에 살면서 제가 바라볼 수 있는 그 색을 되게 많이 찾으려고, 그래서 그 저수지의 그 풍경도 많이 매일매일 기록됐고, 그 지게 가락단 어르신들의 그 모습들, 쓰는 손이라든지 뭐 행동이라든지 표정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그 초점을 잡고 이제 초상화도 그 작업도 같이 진행하면서 그런 작업을 했고.
저희가 거주하고 있는 행복드림 한옥에서 조금 내려오면 용진 저수지라는 큰 저수지가 있는데 신기할 정도로 매일매일 같은 자리에 있는 식물들인데도 나무들, 뭐 새들 계속 달라지더라고요. 매일매일. 그 한옥에서 또 울리는 소리가 흥미로워서 공간 소리를 같이 담으면서 즉흥적으로 만들어지는 이제 소리들을 작업을 조금 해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활동하는 그런 서울에서 제가 사용하는 한지를 좀 구하기가 힘들었었어요. 이 완주나 이 근처 지역은 한지가 굉장히 많고 다양하게 있다고 해서 이곳에 와서 다양한 한지를 접하고 직접 그려보면 또 나에게 맞는 새로운 한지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으로 오게 되었고, 이곳에서의 마지막 생활은 좀 제가 만든 한지를 직접 건조까지 해서 완성시켜보는 거를 좀 목표로 해보고 싶어요. 지금 굉장히 한 달이 조금 넘는 동안 초지라는 물질을 연습하고 종이를 떠내는 시간을 집중해 왔다면 결과 보고 기간인 한 약 2주 동안은 제가 떠낸 종이를 말려서 나중에 추후에 그 종이들을 직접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만든 시간은 긴데 진짜 떠내는 거는 얼마 없고 떠내는 시간은 적거든요. 그래서 그 종이 한 장과 종이 한 장을 만드는 그 것에는 굉장히 긴 텀이 있는데 그 텀을 이렇게 기다리고 그 텀에서 뭔가 산책을 하거나 대화를 하거나 그러고 종이를 다시 떠냈을 때 그게 마치 거울처럼 방금 이렇게 뭔가 머금었던 여유로움 같은 <laughs> 그런 것들이 좀 깨끗하게 종이에 나오다 보니 그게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막 벅차거나 머리에 생각이 많았을 때는 종이에 주름들이 많이 생기고 그게 딱 비쳐서 나왔었거든요. 지금 쉬고 와서 굉장히 좋았고 더 집중할 수 있구나 이런 걸 종이를 바라봄으로써 알 수 있어서 여유로운 태도랑 그런 마음가짐을 좀 평소에도 잘 지니고 꾸준히 이 마음을 좀 간직해야겠다. <laughs>
이렇게 창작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소진되거나 좀 목표를 향해서 막 달려가야 하는 때가 찾아오는데 그런 거를 이제 건강하게 좀 해소할 수 있는 거를 좀 방법을 늘 고민했던 것 같아요. 여기 완주에서는 되게 그런 걸 채울 수 있는 환경이 풍부하고 또 제가 되게 특별한 걸 하지 않았는데 특별한 일들이 일어나고 제가 주인공이 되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좀 그런 게 저를 되게 많이 채워줬던 것 같아요.
짧은 기간이지만 그래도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부지런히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할 수 있으면 사실 1년 정도 있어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나는 여기 멈춰있고 주변에 변화하는 것들을 보면서 시간의 흐름도 느끼고 계절감도 느끼고 그런 경험이 사실 어떤 일정한 루틴 속에서는 얻기 힘든 건데 이 프로젝트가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기회를 제공해주고 또 여유가 생겨서 그 기회를 충분히 만끽할 수 있으니까.
활동을 하면서 일을 한다는 느낌보다 함께 어울리고 뭔가를 함께 지어간다라는 상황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술을 빚으면서 이야기를 발효시키기도 하고 같이들 모여서 했던 활동했던 순간들이 다들 즐거웠던 시간이었죠. 예.
저도 선입견이 있었나 봐요. 로컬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로컬 푸드, 뭐 유명 관광지, 뭐 근데 그게 사실 조금 더 들여다보면은 뭐 어디 드라마 촬영지 뭐 이런 식으로 딱 뭔가 레파토리가 정해져 있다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어떤 마을 안에 들어가서 로컬의 푸드 뭐 이런 거 관광지 이런 걸 다 접하지만 그 접하기 위해서 가는 루트들이 너무 흥미로운 거예요.
음, 음, 음,
그 길들이.
맞아요.
그게 목적이 아닌 거예요. 푸드를 먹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 관광지에 가서 나 관광지 찍었다 이게 목적이 아니고 정말 하등 쓸데없이 저 멀리까지 갔다 오는데도 그 갔다 오는 길이
길이 너무 예뻐.
길에서 드는 뭐 생각, 감정, 만난 사람들 그게 정말 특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로컬에 대한 어떤 선입관을 되게 깨부신다?
음, 음.
네. 제 말이 제 이해가.